삼십 년간 저 세계를 여행하며 국어학자에서 불교학자로 변신한 우바이가 있습니다. 이달부터 터키 국립 에르지예스 대학 한국학과에 재직하는 정진원 교수인데요. 그가 평생을 여행하며 만난 불교 성지 이야기를 한 권의 책에 담았습니다. 윤호섭 기자입니다.
전 세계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며 국어학자에서 불교학자로 삶의 궤적이 바뀐 정진원 교수. 훈민정음 창제 이후 간행된 불교 경전을 연구해 세계에 알려온 정진원 교수가 삼십 년 여정에 달하는 여행기를 한 권의 책으로 묶어 펴냈습니다. 어제 열린 불교여성개발원 지혜아카데미에서 정진원 교수는 신간인 여행하는 인간, 놀이하는 인간 소개와 저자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게스트하우스에서 우연히 만난 석가족 청년들과 룸비니의 석가족 마을을 돌아보고 이후로도 세 차례나 인도를 더 여행하며 불연을 맺은 정진원 교수. 천구백팔십구 년 대학에서 교양국어를 가르치던 그는 인도 여행을 시작으로 전 세계 수많은 불교 성지를 다니며 점차 불교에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여행기라고 생각을 어, 하고 썼는데 제가 다 쓰고 읽어보니까 아, 불교 까막눈에서 불교 학자가 되는 그 인생 여정기를 썼더라고요. 그래서 인도 네 차례의 여행을 통해서 어, 불교 무식자가 불교 철학자가 되는 과정.
서른 살, 삶의 변곡점이었던 인도 여행은 일본의 불교를 중흥시킨 쇼토쿠 태자의 성지로 불교 국가인 대만으로 정진원 교수를 이끌었습니다. 책 여행하는 인간, 놀이하는 인간은 삼십 년간 인도부터 아시아, 유럽, 아프리카를 여행한 그의 삶과 사유가 담겼습니다. 그렇게 정진원 교수는 삼국유사와 석보상절, 월인석보에 관한 글을 쓰며 불교와의 접점을 찾고 이를 세계에 알렸습니다. 그는 코로나십구로 여행 자체가 마비된 지금 이 책이 여행에 목마른 이들에게 잠시나마 감로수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어디로든 떠나고 싶을 때 책으로라도 잠시 떠날 수 있고 여생을 보내고 싶은 곳, 살고 싶은 곳 이런 곳들도 몇 군데 에, 그 제안을 해 놓았으니까 아, 그런 것으로 힐링과 위로를 삼는 그런 계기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평생을 국어와 불교에 매진하며 대한민국의 위상을 알린 정진원 교수는 앞으로 터키에서 또 다른 포교사로서 불교를 전파할 계획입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